지내시면 너무 너무 편해요. 폴딩 박스는 이렇게 테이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레드휠링의 밍랑입니다.
본 영상은 촬영 시 의자 지지대에 고정하는 부품이 파손되어 시트 탈거 후 폴딩을 했을 때 높이가 42cm가 나왔습니다. 파손 전에는 45cm가 나와 그 기준으로 다양한 차박 물품을 촬영해서 영상에 오차가 발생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파손되지 않은 등받이 높이는 45에서 46cm가 맞습니다. 차박 세팅 전 시트 탈거를 진행했으며 시트 탈거 방법은 위에 카드를 눌러주세요. 시트 탈거 영상을 보시면 파손 방지를 위해 시트를 지지하는 물품 설치 시 이 지지하는 높이와 사람의 무게로 눌리는 것에 따라 구독자님들마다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높이를 꼭 측정해 보시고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물품을 참고하셔서 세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추천하는 세팅의 기준 높이는 따로 총정리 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구독자분을 이벤트 추첨을 해서 선물로 드릴게요. 모델 Y를 위한 차박 세팅용으로 집에 있는 거와 새로 구입한 것들을 막 갖고 왔어요. 첫 번째는 다다마 캠핑 박스고요. 이거는 모델 3에 쓰고 있는 빅앤트 48L 폴딩 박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바라 의자로 이렇게 높낮이가 조절되는 캠핑 의자고요. 이거는 저희가 개봉도 안 했지만 <laughs> 빅앤트 25L짜리 폴딩 박스와 그리고 접이식 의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갖고 온 것들을 저희가 다 실험을 해볼 건데요. 모델 Y가 레일이 생각보다 조금 높게 있기 때문에 1번과 2번은 조금 불안해요. 그래서 3번, 4번 위주로 저희가 한번 잘 사이즈를 맞춰볼게요. 이 다다마 박스 같은 경우는 앞으로 오픈이 되는 거기 때문에 헤드레스트가 걸려요. 그리고 밑에 놨을 때 레일 위로 의자나 이런 걸로 보완을 한다고 해도 이게 사이즈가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랑 안 맞아서 평탄화가 안 될 것 같네요. 빅앤트는 뒤로 뉘어지기 때문에 양 옆에 사이즈는 모델 3에서 사용하는 거랑 거의 딱 맞아요. 그리고 여기 사이즈도 괜찮은데 지금 제가 손을 놔볼게요. <laughs> 지금 레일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져요. 저희가 밑에 의자를 살짝 받쳐봤는데요. 받치면 사이즈는 되게 괜찮게 나와요. 근데 아쉬운 점은 상판을 놓았을 때 완전 일자 평탄화가 안 됩니다. 약간 손가락 마디 이 정도가 차이가 져요. 이만큼 뜹니다. 좀 아쉽네요, 사이즈.
자바라 캠핑 의자인데요. 이게 자바라라서 이거를 아, 나 요즘 힘이 딸려. <laughs> 다시. 이게 사이즈가 엄청 작다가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열면은 사이즈가 엄청 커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별로 이거를 맞출 수가 있어요. 아까 두 번째 저희 폴딩 박스 밑에 받쳤던 게 이 의자였어요. 이 의자를 작게 해가지고 저희가 밑에 아까 받쳤었고요. 의자를 지금 한 단계 낮춘 상태고요. 이거를 위로 더 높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평탄화한 상태로 맞춰서 의자를 놓으시면 되고요. 자바라 캠핑 의자로만 지금 세팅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여기 깔려있는 매트가 판이 있는 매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이 있는 매트인 경우에는 자바라 의자 위에 깔고 그 다음에 앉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판이 있는 매트를 갖고 계시다면 3번도 정말 괜찮고요. 이렇게 보시면 의자 사이에다가 의자를 딱 놓고 운전은 운전대로 할 수 있도록 세팅이 딱 돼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운전하는데 그 사이로 지금 의자를 놓으셔서 운전도 하시면서 차박을 할 수 있는 세팅으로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를 이렇게 한쪽에다가 두 개를 깔고 위에다가 매트를 깔면 이 부분이 있어서 조금 불편하겠지만 성인 남자분이 앉아도 전혀 문제가 없는 의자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앉았을 때 전혀 불안한 감은 없어요. 이거는 빅앤트 25리터짜리 캠핑 박스고요. 저희가 생각한 거는 이거를 밑에 깔고 그 다음에 폴딩 박스를 했을 때 얼마나 사이즈가 잘 맞는지 한번 봐볼게요. 하나만 놓기엔 폴딩 박스를 지지하기가 조금 저희가 불안해서 저희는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접이식이기 때문에 캠핑 가서도 의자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지금 보시면 레일이랑 좀 맞는 사이즈를 저희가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게 레일이랑 사이즈가 맞는 것 같고요. 48리터 폴딩 박스보다는 이 간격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살짝의 간격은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맞지는 않는데요. 아, 그래 볼까요?
보시면 나름 평탄화가 되게 잘 됐어요. 저희가 사이즈를 재보고 제일 낮은 접이식 의자로 해서 이거랑 세트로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 센치보다 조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3번과 4번을 결합하여 지금 이 사이즈를 맞춰 보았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레일이 있다 보니까 이것보다 큰 폴딩 박스를 사용하게 되면 이 밑에 놓을 수 있는 의자 사이즈가 맞지가 않더라고요. 48은 레일 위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위로 많이 뜨고요. 지금 25 같은 경우는 밑에 의자를 했을 때 레일까지 안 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이즈 맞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나름 평탄화가 되게 잘 됐어요. 그래도 <laughs> 저희가 3번, 4번 각각 샀는데 <laughs> 나름 합쳤을 때 시너지가 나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판으로 되어 있는 이게 좀 더 움직임이 적을 것 같기는 해요. 나름 평탄화를 하고 매트를 위에 깔면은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팅의 장점은 폴딩 박스가 테이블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테이블로 놓고 그 다음에 이 밑에 깐 의자를 높여서 테이블과 의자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충 매트나 판이 없는 이런 일반 매트 같은 경우에는 3번, 4번 합친 거를 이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폴딩 박스에 의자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등받이를 최대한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의자를 최대한 천장에 닿지 않게 조심하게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숙였고 그 다음에 높이를 최대한 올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폴딩 박스에 맞게끔 의자를 뒤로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폴딩 박스와 자바라 의자에 합친 모드로 저희가 모델 Y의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laughs> 폴딩 박스에서부터 사이즈를 쟀을 때 203.5cm가 나옵니다. 112cm 정도 나와요. 폭은 87cm.
87?
응. 저희가 저번 영상에 모델 3랑 Y에 맞는 차박 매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모델 Y를 위하여 매트 3종에 대해서 <gasps>
얼굴이네.
<laughs> 아까 촬영하는데 1시간 반 걸렸어요. <laughs> 저희가 차박 세팅한 거 위에다가 한번 매트들을 한 번씩 깔아보고 저희가 비교를 해볼게요. 모델 Y에 얼마나 맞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른쪽은 3번 세팅으로 했고요. 왼쪽은 3번과 4번을 동시에 한 세팅입니다. 여기 위에다가 매트를 각각 비교를 해볼게요.
테슬라이프를 세팅해 볼게요. 테슬라이프가 이번에 조금 개선이 돼서 밑에 판이 딱딱한 걸로 돼 있어요, 앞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3번과 4번이 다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것 같아요. TES 매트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트렁크 쪽 밑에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어서 이게 엄청 장점이에요. 이걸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과 같이 밑에 딱딱한 부분이 바닥으로 해서 머리 쪽으로 왔습니다. 이거는 3번에 앉았을 텐데요. TES 매트가 3개로 나눠져 있는데 이 하나에 딱 맞게끔 의자를 설치를 했더니 따로 흔들림 없이 되게 괜찮고요. 가운데는 <laughs> 솔직히 말하면 빠져요. 이건 좀 가운데는 좀 불안한 것 같아요. 폴딩 박스는 판이 없어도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여기도 되게 안정적이에요. 누웠을 때는 괜찮아요. 이거는 저희가 쓰는 자충 매트입니다. 차박용 자충 매트보다 저희 게 캠핑용이라서 사실 조금 단단한 편이긴 해요. 한번 펼쳐볼게요. 오, 이건 사이즈가 너무 넓어가지고 보시면 TES 매트나 테슬라이프 매트 같은 경우 여기까지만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약간 건장하신 분들이 누웠다 그러시면은 이 옆으로 팔이 이렇게 빠지면 살짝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처럼 엄청 큰 사이즈의 자충 매트를 하시게 된다면은 여기 공간까지 메꾸어지기 때문에 그 성인이 누웠을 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도 메꿔지는 게 있어서 이 윗부분은 되게 좋은데요. 이 사이드면 쪽으로 보면은 살짝 떠요. 이게 차량에 완전 맞는 자충 매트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제가 누워보겠습니다. 모델 Y는 뒤에서 들어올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저보다 키가 크신 남성분들은 폴딩 박스를 해놓고 누우시면 정말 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누워볼게요. 이거 되게 편하다.
어때?
엄청 편해. 모델 3에는 판이 있어서 뒷 view를 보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모델 Y 같은 경우는 여기 앉아서 뒷 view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네요. 폴딩 박스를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여기 위에 앉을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모델 3보다는 되게 높이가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베개 같은 거를 목에다가 대고 지내시면 너무 편해요. 모델 Y에서 차박을 하면서 안에서 밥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저희 채널 레드휠링을 구독을 하면서 차박지에 왔을 때 Y에서 view는 이렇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머리가 허리를 똑띠 세워도 안 다니까 너무 좋은데?
안 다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박 세팅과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한 세팅까지 총 정리할게요. 특이사항으로 레드휠링이 구매한 상품들은 테스트를 위해 배송이 빠른 비싼 것을 샀습니다. 레드휠링이 구매한 금액은 테스트로 표시하였고, 자바라 의자는 인터넷 저점 가격도 같이 정리했어요. 그리고 매트 항목의 판은 머리 아래쪽에 딱딱한 판이 들어간 매트를 의미합니다. 본인의 폴딩 높이를 확인하신 뒤에 총 정리표의 높이와 비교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빠질까? 미안해. <laughs> 엄청 여러 가지 사긴 했죠. <laughs> 모델 Y에서 차박 세팅을 하시고 뒹구실 수도 있어요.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아니, 옷이 자꾸 보이는 것 같아서. <laughs> 지금까지 저희가 3번과 4번을 소개해드린 세팅입니다. 차박을 놀러 가셨을 때 이러한 세팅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의자는 높여서 앉으실 수 있고요. 폴딩 박스는 이렇게 테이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놀러 가셔서 딱 이렇게 즐기시다가 차박 세팅하시고 푹 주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께서 모델 Y를 협찬해 주셔서 저희가 정말 여러 가지를 한번 사이즈 재서 사봤고요. 이 세팅이 모델 Y에 그래도 맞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걱정 많이 했거든요. 저희가 오늘 이제 모델 Y로 차박 세팅하는 법과 차박 매트들을 비교를 해서 영상 촬영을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꼭 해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여기서 잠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네 가지 상품 중에 맞는 게 제가 봤을 때 이 두 가지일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중에 저희가 정말 사이즈가 잘 맞는 게 있다! 그러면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로 바로 <laughs> 드리겠습니다. <laughs> 다 이거 지금 저희가 실험하기 위해서 뜯는다는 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면 완전 새 거죠.
레드휠링이 구독자 이벤트로 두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1번은 빅앤트 폴딩 박스 25리터 2개, 상판 2개, 마보스 트위스트 폴딩 원형 의자 2개이고, 2번은 테슬라이프 신형 매트와 커버입니다. 두 개 중에 원하시는 선물을 하나만 골라서 참여 방법 확인해 댓글 달아주세요. 추첨은 6월 18일 금요일 오후 10시에 실시간 방송으로 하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